하지마. 오늘 날씨가 흐리긴 한데 수요일까지 비 예보가 없어서 저 수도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시멘트만 발라버리면 좀 안 예쁠 것 같아가지고 약간 타일 같은 효과 좀 내려고 모은 건데 이게 좀 많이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아유, 내려와. 다 굳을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아빠는 오후에 오시기로 했어요. 다행히 날씨는 좋아졌어요, 지금. 시멘트 사러 가자.
이게 그러니까 100mm 쓴다고 해요. 파이프는 딱 정해져 있어요. 제가 안 좋아했어요.
약과요? 아, 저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안 아프냐고.
끄트머리 살금살금해.
아, 움직이지 말라는데 왜 왔어?
아니, 속은 뜯을 수 있어, 그래도.
그래, 그거 샀어.
그래, 와, 그러면 또 갈라 큰데.
아니, 이거 안 맞는다고. 이게 세 개만 있으면 될까? 하나 더 갖고 와야 되나? 20kg 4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모래가 다 들어가 있지.
어.
시계.
여기를 막아버리면 안 돼. 왜냐면 혹시 나중에 어디 다른 데서 막혔을 때 여기 뭐 넣어가지고 보긴 봐야 되거든.
큰 통에 저걸 한몫 비벼야 되는데
큰 통에 하면 오히려 저게 어차피 기계가 작아가지고 한꺼번에 다 안 될 텐데.
강도가 틀리. 나중에 그게 싹 벌어져 버리.
이리 와. 먼지. 아, 아빠 벌써 시작.
어?
아, 나 하나도 안 찍었는데. 모자라는 거 아니고.
이제 뭐가 왔노?
한 포 더 사올 거라 그래가지고 한 포 더 사올 건데.
세면 좀 가오라.
아, 내 포는 될 것 같은데 안 돼. 어차피 아저씨가 실어주거든, 엄마. 세 포는 더 사야 되겠지. 네 포?
와, 내려가라 그노.
아니, 혼자서는 난 못한 게 그렇지.
위를 살짝만, 살짝.
일부러 무늬를 낸 거예요. <laughs> 근데 대충은 그냥 됐어 뭐. 어차피 거기 메인으로 쓸 거 아니니까. 너무 혼자 오래 있었지.
자, 이만큼 해.
어?
이게 둘레길 갔을 때, 그때 와, 아이고, 그 여섯 번 하더나.
안 먹어 그냥. 그럼 7, 6, 42,000원. 택도 내퍼 갖고 택도. 좀 어설퍼도 안 남고 딱 됐네.
안 하고 가면 왜
신비야 산책 가자 우리는. 오늘 사람들 산책 많이 다녀서 목줄 못 풀어. 이그 지지. 신디야 벌써 땅을 갈았다 야. 이제 눈에 들어가면 안 돼, 순디. 안 돼, 순디야. 지지. 아, 씻는다. 밥 먹고 있어. 아니 마트에 떡볶이 떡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잘못 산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먹으려고. 순디 저한테 자꾸 깨우지 마, 단디야.
기다려요. 그만. 엄마 힘들어. 대다 대. 아, 뜨거워. 아, 씨. 하나. 계란도 하나 만들걸.
다 먹었어요. 다 먹.
순디야, 멍디 코 터졌잖아. 이리 와. 아니야, 장난감 아니야. 기다려. 손! 옳지. 왜 이렇게 귀에 털이 뭉치냐, 요새? 그래, 그게 손이야, 손. 손! 옳지. 옳지. 손! 옳지. 손. 손. 옳지, 손. 응. 손. 손. 순디 손. 옳지. 순디 손. 순디 손. 옳지. <laughs> 순디 손. 손 할 때만 하라고. 이게 털이 안 날리고 이렇게 뭉치더라고요. 그래서 방 안에서 할 때 이거 빗으로 빗겨주고 있어요.
물 좀 갈고. <laughs> 이제 썩났어. 쌀 한번 씻었고 쌀뜨물을 한번 받아봅시다. 물을 작게 하고 박박 씻어요. 그냥 쌀을 좀 갈아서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덜 차다. 이건 어제 엄마가 준 쑥인데 양이 좀 작아요. 서서히 초록색 지분이 많아지고 있어요. 진정! 진정 좀 해. 왜 그래 아침에? 아. <laughs> 꽃! 아, 저기 있구나. 이리 와. 위험해. 결국 저기까지 가셨네. 신기야, 니 덕에 찾았다. 여기서 본다고. 신기 그만. 괜찮아. 봤어? 괜찮아. 신기 그만. 그만. 할머니가 기뻐하시겠다. 신기야. 어? 오, 많다, 야. <laughs> 쑥부자. 오.
멸치를 갖다가 다시를 내갖고 끼고 된장하고 여갖고 끼는 기지.
아니, 쌀뜨물로 해야 맛있다며.
그래, 쌀똥물.
쌀뜨물에 멸치 넣어가지고.
그래. 무시 그거 말라놓은 거 거석하고.
그거 거기 액젓 넣어, 콩간장 넣어. 그때 엄마 콩간장 넣으라고 했던 거.
공간장 넣어야 돼.
아, 나중에 멸치랑 건져낼 거예요.
빨리 우러나오라고 얇게 썰었어요. 아이고야. 아, 더 안 돼. 더 안 되겠어. 아.
우리 아들 엄마가 완 시키는 건 이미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안 돼. 거기 붓꽃 다 옮겨놨는데 죽는다고. 시골에는 이런 가시풀들이 되게 많아요. 자꾸 여러분들 덥다고 순디 털 깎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는데 <laughs> 맨날 이런 데 헤집고 다니니까 그나마 털이 좀 갑옷 같은 역할도 해주거든요. 이게 사람도 장갑 끼고 만져도 아프거든요. 이상하게 조용하다 했어. 최순디! 순디 안 돼. 기다려. 옳지. 순디, 하지마, 순디야. 냄새 좀 그만 맡아. 단지 짜증나겠다.
우리 단지 집순이. 단지야 기다렸어?
그냥 주네요.
아, 예. <laughs>
아고.
순디야 일로 와서 먹어, 일로. 위험하다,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자, 밥 먹자. 아, 팔이야. 아, 간을 안 했네. 좀 순디 줄까? 아, 매워서 안 될 텐데. 안 돼. 그렇게 예쁘게 하고 있어도 안 돼. 아, 검정색 실이 없네. 아니, 손이 자꾸 나와가지고. 아, 순디 하지 마.
파인애플 주스가 제일 나아 보이긴 하다. 정이 넘치셔. 아, 제가 살짝 레모네이드가 먹고 싶긴 했거든. 이건 뭐야? What is name? How much is it? Only five.
단디 꼬질꼬질하다, 단디도. 순디, 아침부터 손, 손, 옳지. 자, 손, 손, 옳지. 손, 옳지. 오이구. 옳지. 천재, 천재. 순디 손. 왜 또 안 해? 싫어? 손, 옳지. 손.
단디 손? 손?
의욕만 넘치고
강제 뽀뽀. 열.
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소 충격적인 결정을 절대 빠지지 않는 중요한 여성들과 염문설을 네 번째 비극이었습니다. 얼굴에
진짜 정신병.
1964년 뉴욕 끔찍한 사건이
이름만으로도.
케네디가 명성에
Nowhere in my car.
내용 얘기를 그만.
네,
어서 오십시오, 나인.
바로 모현의 아버지이자 권주자인 나기철을 만나는 자리. 결국 남주가 출연을 약속했고.
이제 다 말랐어. 아야.
여기는 순디가 막 뛰면서 여기를 너무 막 세게 왔다 갔다 하니까 수구 가지 다 부러지고 그래서 여기 좀 막아놔야 돼. 차라리 이렇게 높이 잘라가지고 흙이 안 들어가게. 나와. 아, 핀터레스트에 이래 놓으니까 예쁘던데. 순디가 발로 다 차고 다니겠죠? 빈 거, 빈 거. 오! 비어도 무겁구나. 같이 들어. 너도 쉬는데 나도 좀 쉬자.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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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laughs> 선! 한 번만 해줘. 선. 옳지. 자, 물어 뜯는 거 아니야. 거기 쉬고 있어, 그늘에서. 반성해. 아, 이 순디 깨물었네.